왜 연준은 그동안 금리 많이 내린다고 하다가 왜 내년에 두 번밖에 안 내린다고 하지?
음. 음음음.
그리고 후년까지 가서 아무리 뭐 물가가 떨어지고 해도 삼 퍼센트 정도까지만 내릴 거야 라고 뭐 아주 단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지라고 하면요.
예. 예.
그게 두 가지 포인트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첫 번째는 역시 물가입니다.
음.
물가가 아직은 좀 더 지켜보겠다.
음.
떨어지고는 있지만 우리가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니다라는 거고요.
어. 예.
두 번째는 이게 역설적인 건데 미국의 경제가 너무나 좋기 때문입니다.
음.
실제로 오늘 연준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또 상향 조정을 했었는데요.
음. 예.
올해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 퍼센트 정도를 예측했는데 이걸 이 점 오 퍼센트.
네.
올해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이 점 오 퍼센트가 될 거랍니다.
음. 음.
미국인데요. 신흥국도 아니라. 그리고 내년에 경제 성장률 역시 이 퍼센트에서 이 점 일 퍼센트.
예. 음.
오히려 미국 경제가 내년에 더 잘 돌아갈 거라고 중앙은행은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금리를 굳이 내릴 필요가 없겠죠.
예. 음.
그러니까 물가와 미국 경제의 뭐 호황, 좋은 국면, 이것이 이제 향후 금리 인하의 횟수를 줄이게 된 핵심 이유다.
어. 예. 음.